2024년 갑진년 하반기 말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네. 말띠 운세. 네, 말띠 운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 천문 날이시고 바른 천문 날이시고, 호녀다 말띠생에 호녀다 갑진년에 9월 상달 초일의 날 경오생 35세 경오생이랍니다. 할아버지들 다 저 띠별 운세 날이고 경오년생, 해운년은 경오년생 35수에 길조로 보이시고 운조로 보이시는데, 경오년생 이분들도 인간의 이별, 시비, 다툼 이런 수가 보이긴 하네요. 하반기 갑진년 마무리되는 하반기 해운을 읽어드리는데 좀 고비 강산, 응? 전반적으로 사주팔자 운세는 길운이라고 하시더라도 인간의 이별, 사별, 일찍 내가 사주팔자가 강한 기운에 신의 기운을 가진 사주팔자들은 사별이라는 거는 내후궁에 여자분이면 남편이 사별을 한다든지 그런 운기가 읽혀지는 것 같아. 남편분이 여자 아내분을 사별하는 게 아니라 기운이 강한 여성분들이 남편분들을 사별을 한다든지 내 이별을 한다든지 사는 거가 녹록치 않다 보니 사시는 것이 여의치 않다 보니 이혼수도 좀 들어오고 이별 풍파 다툼 서로 간에 부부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갈라짐이라든지 시비 이별 다툼, 관재, 예? 그런 것들이 조금 읽혀지시네요. 경오년생 내가 재주로 먹고 살라는 사주팔자 들어 계시고 재주와 명예의 사주팔자도 있으시고, 관직, 관운, 그런 관운을 타고나신 그런 기운의 사주팔자도 갖고 계시고, 내가 말로써 재주로써도 먹고 살 나는 사주팔자가 있기 때문에 재간 좋고 기운 좋고 말재주 좋고 사람한테 나서기 좋아하고 사교성이 있고 발빠르게 역마살이 있어. 이 사람 저 사람 타양객지 돌아다니면서 만리타국 사신에도 길을 열어서 팔도명산에도 길 열고 만리타국의 사신에도 길을 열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일리 갔다 저리 갔다 이동 변화 많이 내가 일신의 삶에서 많은 인간을 만나고 많은 중생을 거느리고 기운의 변화의 온기를 많이 다스리고 넘어가야 되는 기가 센 대가 센 사주를 갖고 계시는 게가 경오년성의 사주팔자이신 것 같아. 예, 그렇게 보이시고, 이런 경오년생 할아버지들, 그런 기운으로 읽히시는데, 영업으로서는 상업으로서는 재물은 좀 따르라는 수전이고, 올 수전에 내가 투자하고 확장하고 사업에 손 댔던 부분들, 소득, 창출, 이득, 변화의 운기에서 돈을 좀 만지라는 수고, 재물을 만지라는 수고, 내가 합격을 하라는 수고, 취업에 어떤 이직을 해서 좋은 쪽으로 직장에 이동 변동을 하신다면 좋은 길조로 내가 많은 변화의 운에 내가 승기를 잡으라는 그런 운기로 비치세요. 경오년생. 조금 올뚝배기 성격이 있으신 것 같아. 조금 욱하는 성격, 내가 급한 성격, 조급한 성격, 다급한 성격, 그거를 조금 참 다스리면서 화를 다스리면서 말을 조금 언사를 좀 입설도 구설도 조금 따르라는 사주팔자니까 내가 말을 좀 조심하고 생각을 좀 깊게 차분하게 안정적이게 좀 그런 생각도 하고 말도 하면 내 일신에 편하라는 수니까 전반적으로 사업이랑 재물은 탄탄하고 나쁘게 비치지 않으니까 거리거리 조금 사고가 조금 들어오세요. 사고수는 따르라는 수야. 활동이 많고 변화가 많고 이동이 많은 직업군에 계시던 분들이니까 그런 사고수도 많이 따르라는 사주팔자, 애군이 많이 따르라는 사주팔자가 있어요. 사고와 애군이 많이 따르라는 사주팔자가 있으시니까 인간에다가 저 구설도 조심하고 사고도 좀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건강의 운기는 아직은 젊은 청춘이기 때문에 아직은 건강의 운기는 탄탄해요. 그리고 강골이야. 예, 튼튼한 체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경오년생. 억세고 대가 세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응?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다급하고 욱하는 성격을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라. 47에 무오년생 할아버지들 다 47에 무오년생 들여다보면 일곱의 운기에 성주의 운기에 전반적으로 사주팔자 명리에서는 기운으로 무오년생 올수전에 문서도 잡아서 내가 재물로서도 대운의 운기에 재물의 운기를 타고 재물을 내가 쥐고 앉으라는 운기고, 내가 어떤 문서, 부동산 이렇게 내가 투자 확장 거기서 좀 어떤 이득도 창출하고 내가 문서를 여러 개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확장을 하고 부동산으로 다 내가 재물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거기서 이득도 보라는 운기고, 응?
문서라든지 그런 부동산으로서도 내가 금전을 만지라는 운기고 재물을 만지라는 운기다. 전반적으로 내가 대운의 운기에서 상승의 운에 그 상승의 운기를 타고 있는 기류에 들어서 올라타 있는 운기에 그런 사주팔자들이 무오년생 많으신 것 같아. 그런 기운으로 비치시고 내가 탄탄대로 그래도 원숭이가 나무에서 잔나비가 떨어질 수 있다고 자만하지 마라. 자만하지 말고 항상 신중해라. 투자 확장 신중히 해라. 재물은 따른다고 한들 인간으로 다 그저 악한 인간이 끼고 들고 안고 들면 사기수와 배신수가 좀 들어온다. 사기수와 배신수를 조심해라. 인간의 말을 심지도 곧고 내가 귀가 엷은 성장도 아니야. 사람의 의심이 많아. 내가 성격이 직성도 세고 내가 심지도 곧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사람한테 이렇게 당하리라 그러면 하면 이렇게 귀신에 홀린 듯이 당할 수도 있으니까 인간을 조심해라. 올수에는 운이 따르고 성주의 운이 따르고 문서의 운이 따르고 재물의 운이 따른다고 하면 액운도 같이 따르니 인간의 사기수를 조심해라. 그렇게 읽혀져요. 이분들도 조금 체력적으로 조금 너무 무리한 활동은 조금 삼가해라. 점점 건강도 조금 이 기운의 변화의 운기에 재물의 운기에 내가 쉬지 않고 달려왔던 그런 건강 체력 관리 못했던 분들이라면 내가 조금 과로해서 조금 꺾어질 운도 있고 내가 조금 건강이 많이 손상되고 상하고 쇠할 수가 있으니까 건강을 좀 보신을 해라. 중병이 들어오는 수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 건강 일신 돌아보고 건강검진 체크도 좀 하고 오장육부로 치는 것도 있어요. 오장육부로 액운이 치고 앞으로 운이 들어오고 위쪽으로도 신경성으로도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경이 예민해서 오는 오장육부의 건강검진에 체크를 좀 하셔라. 혈압관리 잘해라. 욱하는 성질 잘 다스려라. 그런 기운을 잘 다스린다면 올해 하반기 운세 좋은 길조로 마무리를 할 것이다. 사람의 배신을 조심해라. 그리고 59의 병오년생, 59의 병오년생, 9수에 들어 계시는 분들, 59이 지나면 60세에 이제 들어가는 마무리 단계에 59에 9수의 변화운을 조심하고 넘어가고, 건강수 일단 나이도 있으시고 하니까 건강을 조심해라. 건강이 좋지 못하신 분들이 꽤 많이 분포되어 있으실 수 있어요. 병오년생 내가 좀 심약하고 병약하다. 다른 말띠의 운세보다는 건강수가 좀 공군하고 건강이 탄탄하지 못하는 사주팔자의 운기를 가지신 것 같아.
그런 건강을 내가 부족한 부분을 골고리 백년이란 말도 있죠. 예. 아프고 조금 이렇게 잔병치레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더 명을 길게 사실 수 있지만 삶의 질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100세 시대라서 건강하게 고생 안 하고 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게 중요하니까 혈압 중풍 같은 거, 중풍 같은 거 관리, 내가 노년에 중풍도 들어올 수 있고 혈압으로도 심장 쪽으로도 이렇게 심정 쪽으로도 이렇게 혈관계나 심장계통으로도 이렇게 뭐 합병증이라든지 어떤 그런 심장마비라든지 요즘에 현대병 그런 뭐 생활 습관에서 올 수 있는 그런 예방할 수 있는 병, 내가 생활 패턴 나 관리, 체력 관리, 스케줄 관리 철두철미하게 해서 내가 60대에 들어오는 60대의 운기에 초입의 건강운을 잘 다스리고 넘어간다면은 이분들도 재물은 갖고 나오신 그런 사주팔자가 있어. 재물의 운기가 탄탄해. 재물이 나쁘지가 않아. 열심히 내가 노력하고 남보다 더 남자는 시간에 잠 못 자고 노력하고 남보다 더 노력하고 변화하려고 하고 애쓰려고 하고 내가 말에는 책임을 지라는 사주팔자 가지고 계시고 관직의 운에 내가 어떤 직급의 높은 자리에서 천인간에 만인간에 호령하라는 그런 높은 우두머리가 되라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병오년생이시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중책을 맡고 사람을 다스려야 되면 변화의 운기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혈압도 많이 올릴 일도 있고 내가 성급하고 조급하고 다급한 성격도 병오년생 있으시다. 화를 잘 다스리고 건강을 잘 체크하고 다스려라. 무리한 투자 확장 조금 조심을 하셔라는 공수천문은 나간다고 하더라도 투자 같은 거 좀 신중하셔라. 전반적인 재물의 운기나 직업의 직장의 사업의 운기는 길안으로는 비친다고 하더라도 투자나 그런 확장은 조금 중간에 운기신 것 같아. 조금 잘 따져보고 신중하게 고려해라. 어? 내 똥 내가 받는다고 뭐 대박난다 투자했는데 손해는 많이 보는 걸로 까먹지는 않는 걸로 보인다고 하더라도 낭패수가 실패수가 있다. 별로 재미를 못 본다. 어? 이 여기다 투자할 거를 여기다 괜히 넣어서 나중에 분석하고 몇 년 지나 따져보니 별로 소득이 없대더라. 괜히 땅 짚고 헤엄친 격이라. 그러니까 신중하게 따져보시고 올해 후반부에 투자하시는 것보다 내년에 중반후에 투자하시는 게 조금 더 길하게 비치니까 부동산이라든지 사업에 변화를 준다든지 직업의 변동을 준다든지 투자 확장 불길하다. 그렇게 재수가 있지 않으니까 조금 정리해서 문서가 정리되고 매매되는 운기도 좀 받으시는 것 같은데 그거를 바로바로 투자 확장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와신 상담하고 조금 바람도 쐬고 환기를 했다가서 내년 운기에 따져보고 조금 봄 기운이 지나서 안정이 되고 좀 여러 가지 정세를 확인하고 세월의 운기를 확인해서 투자 확장하면 그때 기운을 타시겠다. 그러니까 너무 성급한 정리의 투자 확장은 불길하니 그걸 잘 체크하시고 넘어가셔라. 이렇게 보입니다. 예. 말띠생, 경오생, 병오생, 무오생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